안녕하십니까. 저는 죽음학 스케치 저자이면서 수와진 산부인과의 원장으로 있는 김다수입니다. 오늘은 임사체험에 의해서 사후세계가 있다는 주장에 대한 그 몇 가지 반박을 좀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세계의 종교들 이런 것들은 모두 사후세계를 인정하고 있다 하는 주장을 합니다. 종교란 내세관이 있으며 사후의 심판이 있어야 하므로 도리어 사후에 대한 그 어떤 부정적인 생각을 가져다 줄 수도 있고, 각 종교마다 또 주장하는 사후가 다르므로 이런 문제는 종교적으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저는 옳다고 봅니다. 뭐 다 종교마다 다 각자의 사후, 사후세계가 있다는 얘기는 뭔가 공통적인 사후세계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러다 보니 종교에서 사후세계를 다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이것은 뭔가 좀 서로의 모순적인 문제들이 일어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두 번째, 신비가들이 전하는 사후세계가 있다 하는 주장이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는 영매나 특수한 그 힘을 자랑하는 신비주의자들이 많았었습니다. 근데 현대에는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 왜 그전에는 그렇게 많았는데 왜 요새는 최근 이렇게 과학이 발달한 최근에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이는 더 이상 그들의 그 능력이 통하지 않거나 보여줄 수가 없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과거 과학적인 지식이 뭐 부족했던 시절, 그럴 때는 특별한 기적이나 그런 현상들이 얼마든지 사람들한테 놀라움을 가져다 줄 수 있다 보는데, 보는데 이런 이제 특별한 기적이나 그 현상들이 최근에는 우리가 뭐 귀신이나 유령도 과학적으로 해석, 해석하고 있고 그런 실험을 통해서도 그, 그런 현상들을 밝혀내기도 하고, 과거 영매나 그 신내림을 받은 사람들의 일생 또한 그 그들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항상 병원에서 다 보고 다 확인이 되는 입장에서 뭐 일반인들과 크게 다르지 않더라 하는 것도 뭐 우리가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뭐 유명한 무당이 마지막에 보면 치매에 걸려서 굉장히 고통스럽게 살다 죽는 경우도 보고, 뭐 이 병원에서 보면 다양한 그런 사람들의 과거에 이제 그렇게 했던 행적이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별반 뭐 특별한 것이 없더라 하는 것이 저의 경험이고, 뭐 또 다른 의사분들도 그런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특히 아주 유능한 뭐 영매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 신경인지장애, 이게 치매죠. 치매에 걸려가지고서 고통하는, 고통스럽게 사는 것을 보면은 아, 이 사람들의 능력이 그럼 과연 무엇이었을까 하는 그런 회의도 드는 거는 아마 앞으로도 점차 특별한 사람들의 존재는 점, 점점 더 이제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세 번째, 또 어떤 사람들은 의사들도 사후세계를 인정하기 시작했다 하면서 많이 그런 예를 좀 들려고 합니다. 물론 미국에서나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해서 난 뭐 의사 중에서도 사후세계를 경험, 에, 임사체험을 했다 하는 그런 경우가 꽤 발표되고 이제 책도 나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했던 사람들의 그 시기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 대부분 칠십 년대 말 팔십 년대 초 그런 시기에 그런 책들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 과연 그 진위를, 일부는 그게 거짓말이라는 것도 밝혀진 사람도 있습니다. 일부 알렉산더 이분이라는 사람의 그 얘기 같은 거는 다양한 곳에서 아, 뭔가 좀 이거는 실제하고 좀 다르다. 그 사람이 경험한 거는 임사체험이 아닌 것 같다 하면서 이제 반박하는 일들이 많이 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가 국내 의사 수만 해도 십만 명이 될, 되는데 십만 명 중에서 뭐 한 몇백 명이, 뭐 몇, 뭐 몇백 명이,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사후세계를 믿는 거는 제외하고 우리가 예, 기독교를 믿고 아니면은 불교를 믿으면은 다 죽은 다음에 윤회도 있고 또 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기도 하고 하는 다양한 그러한 사후는 빼고 종교적인 것 빼고 순수하게 임사체험과 사후세계를 믿는, 그러니까 사후의 생을 믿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 될까? 제가 인터넷이나 뭐 이렇게 다양한 것을 다 조사는 못했지만 어느 정도 보면은 그게 손에 꼽을 정도, 뭐 수백 명도 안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되보면은 뭐 의사들의 사후세계를 인정하기 시작했다? 이 얘기는 좀 모순이 되죠. 뭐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숫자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렇게 어, 주장하고 싶은 사람들의 생각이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조금 의사들도 대부분 믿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지만 정말 사후세계를 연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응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좀 봅니다. 또 일부 보면은 그 최면요법을 통해서 얼마든지 또 사후를 경험할 수 있다 얘기를 합니다. 물론 최면요법이라는 것 자체가 여기 신뢰성에서 검증에 그 많은 어려움이 있고 또 전생체험을 하였다는 사람들의 내용을 보면은 대부분 이미 경험한 그 과거의 이야기에 대한 전생체험이 많고 시험, 그 실험 자체가 뇌 속에서 일어난 현상을 보는 것이므로 이를 가지고 전생체험이나 또는 뭐 영계에 대한 다른 세계를 증명하는 것은 좀 모순이 생길 수 있다고 봅니다. 최면에 대한 문제는 정신적인 것과 그 치료에 대해서 그 국한해야 한다고 저는 보는데, 대부분 그 최면 경험, 그러니까 최면 치료를 해서 경험하는 사후, 그러니까 자기의 전생을 이렇게 뭐 얘기하는 거 보면은 뭐 영주, 뭐 공주, 유명한 뭐 유럽의 뭐 기사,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옵니다. 그 이러한 자체가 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유일하게 사람으로서 계속 전생, 자기의 과거가 나, 여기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확률적으로 봤을 때, 물론 불교에서도 그런 얘기하지만 다시 인간으로, 인간으로서 이렇게 갈 수 있는 확률은 이 수백, 수십억 그 생명체의 한, 하나인데 인간으로 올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뭐 몇, 바로 몇백 년 전에 자기는 뭐 공주였다, 뭐 성주였다 이런 얘기를 한다. 굉장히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마 대부분 그럴 것 같으면은 항상 식물로 태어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많겠죠. 그러니까 하, 뭐 보면은 뭐 푸른 하늘만 파란색 색깔만 봤다. 뭐 이게 도리어 더 정상적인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 뭐 식물은 눈이 없으니까 볼 수도 없었겠죠. 그냥 깜깜하였다. 전생이 깜깜하였다 하는 게 더 옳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희 생각인데, 뭐 하여튼간에 최면 치료를 했을 때 최면요법 그 전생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그 특성, 특징 중에서 보면은 뭐 그런 과거에 다 특이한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근데 여-, 내가 여기서 한 가지 또 여기 언급하고 싶은 거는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굉장히 또 한국, 한국말이에요. 물론 과거에 그러한 생활을 했다 하면은 그 과거의 시대의 언어를 써야 되고 고어죠. 그러니까 영어도 지금 영어가 아니라 아주 고어를 써서 우리가 이해 못하는 말을 해야 되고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다 표현은 우리 한국말로 표현을 해요. 한국 사람은 영, 미국 여기 영어를 쓰는 사람은 영어로 표현하고, 과연 그게 전생이었을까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의심을, 그러니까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들의 그 체험이나 증언은 실제 과거의 삶이 아닌 매우 현재적인 사정에서 증언한 것이 아닐까. 결국은 책과 영화와 어떤 매스컴 아니면 이야기를 통해서 들어진 이야기가 내 뇌 속에 박혀서 어느 잠재하고 있다가 이것이 표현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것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크게 반박을 할 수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다 보니 영계나 사후세계를 믿으면서 이를 설명하는 사람들의 그 대부분, 대부분은 결국은 사람의 머릿속에서 표현한 상상의 산물이기에 이미 알려진 현실 표현, 표현의 그 경험일 수 있다 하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또 이제 임사체험자들의 생생한 증언들이 있다 하는 이야기로서 사후세계나 그 어떤 죽은 다음에 새로운 세상이 있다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자주 언급한 것 중에 우리가 정말 위급한 상황, 어떤 정말 죽음에 가까웠던 시, 그런 문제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하나의 사인과 심통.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증후 아니면 또 증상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그러니까 의학적으로 그런 경험을 한 사람들에게서는 일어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다, 이렇게 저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앞으로 이런 경우가 점점 더 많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또 이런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면은, 아, 그런 경험이 있다 하면은, 아, 이 사람은 정말 좀 힘들었구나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면 어떨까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우리가 이제 뭐 차원의 얘기라든가 아니면은 뭐 좀 그 영혼, 영적인 문제는 굉장히 또 다른 에너지를 가지고서 뭐 존재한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 다 봤다는 얘기예요. 뭔가를 봤다는 얘기로 이제 시작해서 봤다는 얘기로 끝납니다. 물론 소리도 들리고 하는 것도 있지만 가장 주는 빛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영혼, 영혼에 눈이 있다는 얘기가 되는데, 우리 영혼이라는 자체가 보이지 않고 어떤 존재성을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는 눈이라는 것은 있지를 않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모든 빛은 통과되기 때문에 그런 빛을 감지하고 느낄 수 있는 수용체가 없다는 건데, 대부분 다 얘기하는 것은 인간의 입장에서 어떤 빛을 봤다, 또 빛을 느꼈다는 걸로 해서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 이건 조금 진짜 영혼의 문제라기보다는 내 마음의 문제, 내 뇌의 문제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섯 번째, 이제 임사체험은 죽은 사람들의 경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얘기도 굉장히 모순이 있죠. 죽은 사람은 임사체험을 얘기하지 못합니다. 결국 어, 거의라고 표현을 해야죠. 거의 죽어, 죽을 뻔했던 사람의 표현이다, 그러니까 경험이다, 이렇게 얘기해야죠. 죽은 사람의 경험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죽은 사람이 임사체험을 경험했다는 얘기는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를 좀 하셔야 되는데, 사람들은 어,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정말 죽었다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건 아니고 거의 죽을 뻔했다 하는 것이 더 어, 올바른 표현 아닌가 하는 것이 저희 입장입니다. 의학 잡지의 란셋이라 그러죠. 근데 그것도 이제 이런 얘기가 올라왔다 해가지고 대단히 이거에 대한 어, 아주 긍정적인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 있는데, 과연 그 경험을 했던 사람 하나를 전부 다 그 당시에 정확하게 정말 죽을, 죽었는데 이런 걸 경험했는지, 아니면 그런 죽어, 죽을 뻔한 과정에서 이런 경험을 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여기 경, 그러니까 증명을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제 단정할 수는 없지 않을까 하는 것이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 임사체험은 또 매우 긍정적인 경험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합니다. 아, 이건 당연히 임사체험은 긍정적인 경험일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왜? 우리가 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제 거기에 대한 통증으로, 그에 대한 후유증으로 고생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그러한 것을 받음으로 해서 잘 극복해가지고서 더 좋은 삶이 되는 그 외상 후 회복이라는 증상도 있습니다. 그러한 현상들은 매우 긍정적인 어떠한 이득을 갖다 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정말 힘들게 아팠는데, 아프고 정말 죽음에 가까웠었는데 그거를 내가 잘 극복하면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변, 여기 변하고 또 그런 긍정적인 삶을 살려고 노력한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얼마든지 좀 다른 방법으로 꼭 임사체험을 해서 그 사람이 그렇게 변했다는 것보다도 임사체험을 통해서 그러한 회복을 하는 과정에서 충분히 좀 긍정적인 그 삶에 어떤 가치를 가지지 않았나 하는 것도 뭐 일면 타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또 이제 그 외에도 임사체험 중에 발생되는 유체 이탈은 아주 특별하다고 생각을 이렇게 말을 해서 이, 그 유체 이탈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하는데, 유체 이탈이라는 것은 최근에 훈련이나 어떤 실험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이제 과학적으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임사체험 자체가 그 유체 이탈을 통해서 하는데 그것이 아주 특별한 경험이다 이렇게 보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한편으로 그 우리가 임사체험과 유사한 그 자각몽, 이런 자각몽이라고 해서 루시드 드림이라고 그러는데, 이 자각몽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임사체험에 대한 그걸 훈련을 통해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자각몽과 임사체험의 사이가 경계가 좀 불명확해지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 임사, 자각몽을 꾸는 사람들을 훈련을 좀 시키면은 임사체험도, 그러니까 유체이탈을 하는 거죠. 유체이탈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꿈을 어느 정도 조작할 수 있고 꿈을 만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는 그런 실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 임사체험에서 유체이탈은 아주 특별한 것은 아닌 것으로 그렇게 저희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많은 사람들 중에서 아, 임사체험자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지 않냐 하면서 거기에 대한, 어, 여러 가지 이제 증거들을 내려고 하는데, 이 모든 증거들이 대부분 다 증언입니다. 어떠한 증명을 하지 못한 증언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대부분 이러한 그 이야기가 나왔던 칠십 년대, 천구백칠십 년대의 그 시기에 뭐 미국 같은 데서 한참 이게 유행을 했었는데, 이게 뉴에이지 시대라 그러죠. 기존의 미국이나 유럽의 그러한 종교적인 아니면 그 사회적인 문제에서 뭔가 부족함을 느꼈던 상황, 그런 시절에 동양적 사상, 인도나 불교의 사상 같은 것들이 이제 유입되면서 한때 선풍적인 뉴에이지 시대가 이제 발-, 여기 많이 유행하였는데, 이 당시에 이, 이러한 그 임사체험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때 전에서 그 발간된 책들이 대부분 이 주류를 이루는데, 그 후에 나오는 임사체험에 대한 이야기들은 많이 이제 시들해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주의를 못 끌고 있는 것도 뭐 우리 많이 이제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이야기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이제 그러다 보면은 그 당시에 일부 그런 경험을 했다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약간 과장과 어떤 상업적인 그런 문제들이 많이 요소들이 끼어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일부는 그런 걸 이용해서 많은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유행을 하다 보니까 이와 유사한 이야기들이 계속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그 시절에 임사체험에 대한 많은 경험담들이 여기 책으로 아니면 매스컴으로 많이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지금 그러한 정도의 어떠한 이제 선풍적인 이야기는 전해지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절에 연구했던 일부 문제들에 대해서 많은 아, 문제가 있었다, 연구에 문제가 있었다, 그 근거가 좀 미약하다 하는 쪽으로 지금 많이 나가고 있는 것도 또 사실입니다. 그의 이제 임사체험의 경험은 매우 구체적이고 진실한 것이다 하는 이야기로서 그 임사체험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이제 진실이라 이렇게 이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도 과거 임사체험을 연구한 그 자료나 연구에서 좀 좋은 점만 뽑아가지고서 좀 안 좋은 얘기라든가 아니면은 설명하기 좀 그렇게 좀 표현하기 어려웠던 것들은 다 제하고 아주 그 임사체험에 대한 특이하고 신기하고 좋은 점들만 많이 이렇게 부각해서 표현한 그러한 결과가 지금 우리에게 전해졌기 때문에 이거를 어 매우 구체적이고 진실한 이야기처럼 또 믿게 된 그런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것이 또 저희 생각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보면은 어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일부 그 상업적으로 이러한 것을 많이 이용을 해서 돈도 많이 벌고 또 유명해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런 임사체험이나 이러한 얘기들이 그 이십 세기부터 들어, 이게 우리가 이제 매스컴이나 이런 데서 많이 언급된 영화, 그러니까 판타지 영화죠. 판타지 영화나 소설, 이런 것들이 유행하면서 거의 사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뭐 우리가 그 반지의 제왕, 해리포터 시리즈, 나니아 연대기, 뭐 이런 것들은 다 많이 보시고 거기에 대해서 많이 이제 호응을 하셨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유행하는 그 시기부터는 그 임사체험이나 아니면 그 유체 이탈이라든가 아니면 사후세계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사라지고 전부 다 미래에 대한 이야기 아니면은 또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경험에 대한 이야기로서 또 그 뉴에이지 시대가 소멸되면서 이렇게 이런 그 픽션의 아주 판타지적 그 픽션의 세계로 많이 이제 바뀌고 있었습니다. 특히 게임 문화도 많이 여기 이런 것을 이제 좀 멀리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지금 나오는 그 영화나 아니면은 소설이나 그런 이야기들은 대부분 미래에 대한 우리 경험하지 못할, 못했던 그러나 있을 수 있을 것 같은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유행하게 되고 지구의 그 미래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면서 조금 이제 시-, 시들어져 가는 그런 입장인 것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은 뉴에이지 시대의 그 신비적인 영적 체험에 대한 관심이 이제 점점 멀어져 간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런저런 임사체험에 대한 그거를 주장하는, 진실이라고 이제 믿고 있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거에 대한 그 반발을 한 열 가지 정도 제가 하였는데, 제가 이렇게 쭉 보면서 느낀 거는 임사체험이 자꾸 있다 없다에 대한 문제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임사체험도 하나의 좋은 경험일 수 있고 또 그렇게 그런 경험을 통해서 뭐 긍정적인 일이 일어난다면은 그것 또한 얼마든지 우리가 또 수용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렇게 좀 넓-, 열린 마음으로 임사체험을 이해하고 사후세계를 인정해 주는 거, 그러고 너무 거기에 빠지지 않고 우리는 이것도 하나의 그냥 좀 유행, 유행적인 이야기로 좀 봐주는 것도 좀 우리가 죽음을 대하는 데 있어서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으면서도 좀 넓게 바라볼 수 있는 길이 아닐까 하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죽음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데 또 죽음을 이야, 뭐 이야기하는 것도 어렵지도 않아요. 또 요새 같으면은 그 인, 인터넷이나 게임 같은 그런 걸 보면은 죽음이 너무 쉬워요. 정말 영 점 영일 초 만에 죽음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러한 문제들이 지금 새로운 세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십일 세기에 그 지금 태어나서 이 교육을 받고 여기에 문화에 적응되는 세대들은 이 죽음을 아주 가상 공간에서의 인터넷의 세상에서의 그런 죽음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정말 고귀하고 또는 죽음이 정말, 어, 우리한테는 가장 소중한, 그러니까 중요한 이야기라는 것을 좀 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봅니다. 죽음에 대한 좀 진솔하고 사실적인 문제로 접근을 하는 것이 어떨까. 그래서 죽음학에 대해서 좀 더 젊은 청소년들한테도 이제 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가상의 세계가 아닌 현실의 죽음으로서 이야기해주고 또 앞으로 그 청소년들이 짊어질 노인 인구의 증가 또 죽음을 폭발적으로 맞이해야 될 그런 시-, 세대의 그러한 문제들을 미리 교육시키는 것이 좀 더 현명한 우리의 그 미래를 위한 투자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 생각을 합니다. 노인 인구가 급속하게 늘어나는 것은 당연하지만 또 죽는 사람들의 숫자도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우리는 이제 상대적으로 오래 산다고만 생각을 하는데 근본적으로 잘 생각을 해보면은 오래, 오래 산다는 얘기 중에는 노인 인구가 늘어나고 노인 인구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그만큼 죽는다는 얘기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고 이 죽음에 대한 입장을 좀 더 새롭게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왜? 젊은 세대들은 엄청나게 많은 노인들을 보고 자랄 거고 또 공연, 어, 부양을 해야 될 거고 또 그들의 죽음을 처리를 해야 합니다. 근데 이런 문제를 우리가 좀 망각하고 있, 있는 거 아닌가. 이것을 좀 아쉽게 생각하는 게 저희 입장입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을 위한 죽음 교육, 이거를 좀 더 철저하게 시키지 않으면은 앞으로 미래 사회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걸 준비를 잘한 민족이나 국가는 좀 미래 사회가 발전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러한 이 노인 문제 아니면은 의료 문제라든가 이런 죽음에 대한 문제를 잘 살리면 이게 저는 오 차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사 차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저는 사 차 산업은 매우 직장이나 무슨 일거리라든가 이런 사회적인 모든 것을 위축시키는 게 난 저는 사 차 산업이라고 봅니다. 사 차 산업은 발전할수록 점점 일거리를 없애주고 점점, 점점 사람을 이제 위축시키고 삶을 위축시키고 경제력을 떨어뜨리는 게 저는 사 차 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빨리 극복하고 오 차 산업, 즉 우리가 말하는 보건, 의료 또는 죽음에 대한 문제 아니면 우리가 노인과 잘 조화되는 사회를 만드는 이런 오 차 산업을 육성함으로써 우리가 계속 지속적인 국가적인 발전뿐만 아니라 어떠한, 어, 삶의 가치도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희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저의 죽음학 스케치의 어, 삶과 죽음, 그다음에 사후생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자기 생각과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또 이러한 다름을 통해서 갈등할 수도 있지만 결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 저렇게 생각하는 것도 다 옳고 또 그름이 없다 이렇게 받아들이고서 좀 죽음학에 대한 어, 입장을 좀 넓게 이해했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저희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